아, 우와, 오, 안에 진짜 잘 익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개굴입니다. 통삼겹 묵은지 김치찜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냉장고에 있는 이 묵은지 김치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마트에서 장봐온 통삼겹. 미쳤구만. 오, 돼지 껍데기가 엄청 두껍게 붙어 있어서 진짜 맛있겠는데? 나중에 남겨놨다가 김치찌개를 해먹던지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오, 깍! 꼬다리는 잘라주고. 지금 집에 양파가 딱 하나 남아가지고 물을 조금 부어주고 된장을 조금 넣어줄 거고, 된장 조금 넣고 다진 마늘 이 정도 넣을까? 외할머니가 횡성에서 농사지은 청양고추 2개 넣자. 묵은지가 굉장히 시니까 설탕을 조금 넣어주고 고춧가루도 저희 횡성 외가에서 한 30분, 40분 끓여주면 훨씬 맛있을 텐데 한 20분만 끓이는 걸로 하고, 식전주 먹다 남은 와인이 냉장고에 있어서 요거 한 잔 먹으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먹어야지. 소주 먹어야 되니까. 짠! 아으, 얼른 돼지 김치찜에 소주 먹고 싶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개굴입니다. 오늘 음주하기 전에 제가 개발한 숙취해소제 한 포 먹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지금 또 첫 끼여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요. 깡!
아, 돼지 껍데기까지 붙어있는 통삼겹 수육용으로 사왔거든요. 미쳤어, 미쳤어. 오, 김치도 지금 정말 완전 야들야들하게 거의 막 손대면 찢어질 것처럼 푹 익어가지고 우선은 빈속에 소주 한 잔 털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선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미끄러워. 어우, 아까보다 좀 낫지만. 이야! 오늘의 술 먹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잔은 조금만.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짠! 좋아요. 대선 왜 이렇게 순하지? 우선은 이 고기를 커팅을 해볼게요. 그냥 가위로 숭덩숭덩 잘라서 먹으려고. 잘라볼게요. 우와! 오! 오, 안에 진짜 잘 익었다. 이 돼지 껍데기에 붙어있는 이게 진짜 맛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비계까지 같이 여기 가로로 자르다 보니까. 오! 이 껍데기가 너무 쫀득쫀득하겠는데? 여기 국물에다 이렇게 적셔가지고 김치가 아우 아주 묵은지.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찐이다. 제가 만들어서 맛있는 게 아니고 <laughs> 역시 고기 맛있고 김치 맛있으니까 고춧가루, 청양고추 얼큰하거든요. 청양고추 2개나 넣어가지고 된장. 그치, 된장을 넣은 것도 신의 한 수고. 와, 이거는 진짜 돈 받고 팔아야겠는데? <laughs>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짠! 술 한잔 먹어줘야지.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이번에 요거 아까 잘라놓은 묵은지만 먹어볼까요? 깜짝아. <laughs> 그리고 이제 뭐 설탕을 좀 넣긴 했지만 이제 묵은지가 좀 시니까 근데 이제 양파도 넣어가지고 양파에 원래 단맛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확실히 통삼겹으로 하니까 훨씬 맛있는 게 돼지 껍데기가 진짜 엄청 쫀득쫀득해서 그게 진짜 맛있네. 아, 사실 지금 집에 냉동실에 잘라가지고 얼려놓은 삼겹살이 있거든요. 그걸로 오늘 김치찌개를 만들어 먹을까 막 그러다가 이 수육용 통삼겹을 사가지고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마트 가가지고 사왔는데 정말 신의 한 수였다. 오돌뼈는 좀 잘라내야겠어요. 아까 이가 나갈 뻔했어. 오, 이거 한 입에 넣을 수 있을까?
오늘은 진짜 맛있다. 짠! 나 바본가 봐. 이 카스잔이 어디서 나가지고, 오씨, 내가 맨날 카스 먹는데 요 잔 써야지 이러고서는 이 새 잔은 쓰지도 않고서는 또 맥주만 마셨네. 네, 이따 쓰는 걸로 하고 여기다가 모셔두는 걸로 하고 한 덩이 자른 거는 빨리 먹어치우도록 할게요. 짠! 다음 주에 휴가를 제가 파타야랑 방콕 두 군데 가거든요. 가서 태국, 방콕, 파타야의 그런 이제 거기서 먹는 현지 술 먹는 영상도 좀 찍으려고 하고, 지금 고민이에요. 소주를 들고 갈까 말까. <laughs> 태국 방콕에서 소주 먹는 그런 영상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좀 고민인데. 와, 이거 고기 봐봐요. 이 껍데기 부분이 진짜 맛있어. 돼지 껍데기가 진짜 쫀득쫀득하고 진짜 맛있어요. 미쳤다 진짜. 짠! 아, 진짜 너무 맛있다. <laughs> 집에 묵은지도 있겠다. 기본적인 양념은 다 있으니까. 그래서 통삼겹 사와가지고, 대파가 없어가지고 파만 사와가지고 이렇게 오늘 만든 건데 굉장히 뿌듯합니다. <laughs> 너무 뿌듯한데. 그리고 확실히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먹는 걸 더 좋아하니까 안주에 되게 진심이거든요. 근데 간만에 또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저의 또 안주에 대한 감과 그 짬밥이 좀 있으니까 제가 또 자취생활 15년 됐잖아요. 16년? 17년? 짠! 요번엔 이제 두 번째 덩이를 잘라보도록 할게요. 오우! 안주는 먹어야겠고 술도 먹어야겠고. 짠! 와, 이거 한 입에 넣을 수 있을까? 도전!
아, 오늘 너무 맛있는데? 너무 잘 먹었는데? 짠! 좋다. 아, 너무 맛있어. 사실 오늘 같은 이러한 통삼겹 묵은지 김치찜에 쌀밥을 곁들이지 않은 거에 대해서 분명히 분노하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제가 대식가가 아니어서 많이 못 먹어요. 그래서 오늘은 딱 이 고기와 이 묵은지 김치에만 집중을 했는데 술안주로는 진짜 소주 안주로는 정말 너무 맛있었고, 이제 마지막 잔 이 정도 남았으니까 한 잔 더 나오려나? 반 나눠 먹어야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집에 맛있는 뭐 김장 김치나 묵은지 이런 게 있으면은 통삼겹 그냥 마트에서 사가지고 오래 푹 끓이면 되니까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그리고 된장, 고춧가루, 다진 마늘, 설탕, 뭐 청양고추 뭐 이 정도 들어가면 그냥 어렵지 않고 한번 꼭 만들어서 안주로 한번 먹어보세요. 너무 좋다. 짠! 와, 진짜 맛있네. 오늘은 통삼겹 묵은지 김치찜을 만들어서 술 한 잔 너무 맛있게 했고요. 이제 요거 남은 대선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조금 남았는데. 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짠! 아, 오늘 정말 너무 맛있었다. 이 남은 거는 버리지 말고 살려가지고 먹어야지.
나나나나나 서로를 느낀 밤.
아이유야 뭐야?